발리골프였습니다. 발리골프 홀 넘버 1 front입니다. 네, 여기는 코스가 dogleg 우측으로 되어 있고요. 우측에 해저드가 있어서요. 여기는 한 240야드, 그러니까 210야드 정도 치면은 홀이 오픈이 보입니다. 우측으로. 그래서 그대로 이 스트레이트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리골프 전경입니다. 이 스타터입니다. 홀 넘버 1 스타트. 노스 코스고요. 네, second shot 지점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dogleg 우dogleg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저쪽에 보이시죠? 네, 그래서 약간 뒤쪽에 떨어져서 한번 fade를 해서 공을 그린 쪽으로 공략을 해 보겠습니다. 그건 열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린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린 쪽 여기 그린 홀 넘버 1 그린은 굉장히 uphill인데다가 위쪽에서 떨어지는 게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그린 쪽 위쪽 공략을 그린 쪽 위쪽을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second shot에 third shot 지점에 왔으면은 어프로치는 약간 오른쪽 핀보다 오른쪽을 공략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경사지가 많이 졌죠. 네, 홀 넘버 2입니다. 홀 넘버 2, 홀 넘버 2고요. 파4 마찬가지 파4입니다. 여기는 지금 스트레이트 라인인데 여기는 left dogleg입니다. Left dogleg이라서 보시다시피 저 브릿지 방향으로 치는 게 제일 좋고, 좀 shortcut은 저쪽 그 캐디 보이는 쪽 있죠. 요 나무 라인을 태워서 저기 넘길 수 있으면 좀 좋습니다. 그래서 이쪽 브릿지 보고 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해저드까지는 230, 220야드 정도 됩니다. 저는 아이언 티샷을 해보겠습니다. 자, second shot 지점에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저렇게 그 브릿지 앞에 그 해저드가 있고요. 그린은 저 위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린은 왼쪽으로 지금 이렇게 내리막 그린입니다. 그래서 핀보다 약간 우측에 위를 공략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second shot이 아주 좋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형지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무가 많죠. 예. 티샷 지점부터 second shot 지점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코스가 되게 짧다. 아니
홀 넘버 3, 파3입니다. 파3고요. 중간에 글라스 해저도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그리고 앞쪽 정면으로 여기는 그 양쪽에 벙커가 있고요. 그린은 밑에서 위로 올라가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위쪽보다는 핀 쪽으로 앞쪽으로 공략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다이렉트로 핀보다 약간 왼쪽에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그린에 올라왔습니다. 버디 찬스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그린이 경사지가 이렇습니다. 굉장히 내리막이죠. 그래서 이 위로 핀보다 조금 높게 쳤을 때는 굉장히 그 퍼팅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약간 핀보다 밑에나 아니면 핀의 옆을 공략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예. 퍼팅 하겠습니다. 홀 넘버 4 파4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210야드 지점에 해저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잘라가는 게 좋습니다. 그 해저드가 조금 넓기 때문에 잘라가는 게 좋고요. 우측으로는 전부 다 이렇게 내리막입니다. 그래서 약간의 센터에서 왼쪽 편을 보고 치시는 게 그린 공략할 때 아주 좋습니다. 8-4 정도입니다. 8-4. 홀 넘버 4, 8-4입니다. 네. 세컨 샷 지점이었습니다. 세컨 샷은 왼쪽에 벙커가 좀 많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벙커 있습니다. 여기는 가운데 센터를 기준으로 홀 쪽으로 그대로 핀 공략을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가운데 해저드가 있죠. 이렇게 예, 해저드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세컨 샷 지점 뭐 200야드에서 한 핀까지 170, 160 정도 남습니다. 홀 넘버 5, 8-5입니다. 홀 넘버 5, 8-5요. 여기도 뭐 우측은 해저드고요. 좌측도 해저드 구간입니다. 전부 다. 그래서 여기는 약간 센터도 중요하지만은 센터보다 약간의 오른쪽을 보고 치는 게 좋습니다. 벙커는 있지만은 왼쪽을 치게 되면 보통 해저드 쪽으로 많이 갑니다. 거리가 안 나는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거리가 나는 분들은 약간의 끝에 카트 쪽에 우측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가운데서 약간 오른쪽이요. 서로 쪽. 네, 티샷을 하겠습니다. 자, 세컨 샷 지점에 왔습니다. 드라이버를 치고요. 자, 보시면 지형지물이 이렇게 되죠. 내리막에 보시다시피 벙커, 그 다음에 턱, 우측에 해저드, 그렇죠? 좌측에 해저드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여기서 세컨 샷은 아까 얘기했듯이 약간 우측 치면은 약간 내리막으로 와서 굉장히 좋은 샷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세컨 샷 저 끝에 있네요. 세컨 샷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세컨 샷 지점에서 140야드 정도, 한 300, 한 30야드 드라이버가 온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내리막에 떨어지면은 그래서 바로 그린까지 왼쪽 dogleg에 있는데 그린 바로 전에 워터 해저드가 있습니다. 저 끝선 보이죠? 끝선 밑이 전부 다 해저드입니다. 그래서 그쪽 끊어가는 게 좋습니다. 웬만하면 해저드까지 나무가 있기 때문에 직접 공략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서드 샷 지점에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해저드가 있죠? 그린이 지금 2단 그린입니다. 여기는. 그래서 현재 남은 거리가 한 70야드 정도 됩니다. 캐리로는 60야드 정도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캐리로 한 60야드, 그 핀까지는 한 75야드 정도 됩니다. 여기서 한번 공략을 해 보겠습니다. 자, 서드 샷이 올라와서 버디 찬스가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해저드가 도사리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예, 벙커와 해저드. 이 해저드하고 여기는 이렇게 여유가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있는데 한 7, 8야드 정도 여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린도 2단 그린에 위로 해서 떨어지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보다는 그 핀의 근처, 그 뒤쪽, 앞쪽이 좀 더 공략하기가, 퍼팅 공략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린 모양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전부 삥 둘러서 해저드 지역입니다. 해저드.
자,
홀 넘버 6. 예. 거의 뭐 아일랜드 그린입니다. 지금 완전히 그 해저드에 둘러싸여 있죠. 이렇게요. 예, 그래서 지금 해저드까지 굉장히 멉니다. 예, 홀 넘버 6고요. 블루는 오늘 조금 앞쪽에 있어서 지금 160야드, 그 백 핀까지 해서 170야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좌측보다는 우측에 그 핀 쪽을 바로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우측에 그 벙커도 도사리고요. 왼쪽에 조금 살려고 하다 보면은 거진다 워터 해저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핀 공략을 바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티샷 하겠습니다.
자,
그린에 올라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해저드가 이렇게 넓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벙커 그린, 그린이 이렇게 되어 있죠. 뱅글뱅글 돌아 있죠. 보십시오. 네, 뒤쪽도 해저드. 투벌타 지역입니다. 다. 그렇죠. 네, 두벌타 지역이고요. 아, 바람이 갑자기 불어서 지금 그린 옆에 떨어졌는데 한번 파찬스를 위해서 한번 chip-in 버디를 노려보겠습니다. 네, 홀 넘버 7입니다. 홀 넘버 7 티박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그 워터 해저드가 있습니다. 오늘은 핀이 조금 앞으로 와서 180야드에 있습니다. 근데 저기 해저드가 조금 와이드하고 언덕이 걸려 있어서 캐리로 한 230, 240을 때려야지 조금 안정적이고요. 일단 여기는 뭐 안정적으로 아이언 티샷을 하고 세컨 샷 지점에서 우드샷 티샷을 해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8-5입니다. 여기 센터 보고 때리면 됩니다. 양쪽에 나무가 우거져 있죠. 네. 티샷 하겠습니다.
자,
세컨 샷 지점이 왔습니다. 여기서는 핀까지 보시다시피 높은 곳 나무 있죠? 그쪽을 공략해서 치겠습니다. 여기는 uphill이고요. 핀까지는 꽤 멉니다. 지금 파5고요. 네, 세컨 샷 치켜보겠습니다.
자,
서드 샷 지점에 왔습니다. 보시다시피 볼력이 떨어져 있고요. 그린이 뒤쪽으로 넓죠? 근데 굉장히 빠릅니다. 그린이. 그래서 앞쪽에서부터 hitting을 해서 엣지 쪽에서 돌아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핀은 오늘은 프론트 앞핀입니다. 그리고 양쪽에 해저드가 도사리고 있죠. 그래서 세컨 샷 지점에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왼쪽은 괜찮고요. 다 러프 지역이죠.
핀 앞에 떨어뜨리겠습니다. 네, 서드 샷 준비하겠습니다. 자, 그린에 와서 보면은 그린은 위쪽에서 약간 내리막이죠. 그 밑에서 오르막이고, 그런데 이쪽 그린은 위에서 내려오더라도 약간 글라스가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슬로우 그린입니다. 위에 볼이 가더라도 약간 슬로우 그린이고요. 밑에서 올라가는 게 약간 빠릅니다. 양쪽에 이렇게 벙커가 다 도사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해저드 구간이었고요. 네, 퍼팅 마쳤습니다. 자, 홀 넘버 8번 파3입니다. 파3고요. 지금 여기도 워터 해저드입니다. 오늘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바람이 많이 불고요. 이쪽 공략은 좀 약간 그래도 벙커 쪽 왼쪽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린이 지금 위에서부터 다운이 굉장히 심하고요. 오른쪽 해저드가 좀 와이드하게 있어서 핀의 왼쪽 방향을 보고 공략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바람의 방향은 항상 오른쪽으로 불기 때문에 이쪽은 슬라이스에서 물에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티샷 하겠습니다. 자, 홀 넘버 8 보시면 그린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린 쪽이 좌측에 벙커가 있고요. 지금 알다시피 그린이 위에서 저렇게 내려옵니다. 그렇죠? 내리막 그린이고요. 밑에서 올라갑니다. 좀 사이드로 해서는 전부 다 해저드고요. 뒤쪽 오버했을 경우에는 벙커가 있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벙커에서도 이 다운으로 지금 그 세컨 샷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바로 그린에 핀 쪽으로 바로 보는 게 제일 좋습니다. 홀 넘버 9 파5입니다. 이쪽은 지금 보이다시피 왼쪽으로 약간 돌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그 블루에서 칠 때, 장타를 칠 때는 오른쪽으로 치면 전부 다 그 저쪽 2번 홀이죠. 오른쪽으로 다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앞에 보이시는 저 나무, 지금 보이시는 요 나무, 요 나무 위를 넘겨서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보이시죠? 저 왼쪽 끝에 dogleg입니다. 그 해저드 있죠? 해저드까지 한 330 정도 될 겁니다. 350 정도 됩니다, 거리가. 그래서 장타에서 요 나무를 넘겨서 치는 게 티샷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오른쪽으로 치시면은 거진다 나무 밑에 오른쪽 러프 지역이나 다른 홀, 2번 홀로 다 빠지게 됩니다. 왼쪽은 나무 위치라서 저기는 좀 세컨 샷 하기가 좀 불편하죠. 네, 그래서 좀 나무 위쪽으로 해서 좀 높은 탄도샷을 구사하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나무 위에서 한번 쳐볼게요. 이쪽 코스 공략은 제일 좋은데요. 이쪽이 오른쪽보다는.
아, nice shot.
네, 나무 위쪽으로 잘 넘어간 것 같습니다. 자, 드라이버 티샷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나무를 넘겼을 때 지금 요 지점으로 왔습니다.
기가 막히게 넘겨버렸어.
지금 보시면 여기 나무 보이시죠? 요 지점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저쪽 티샷 지점에서 요 나무 있죠? 여기 앞에 이 나무를 넘기면은 지금 요쪽 구간으로 옵니다. 근데 그냥 그 나무를 비껴서 쳤을 때는 오른쪽으로 가겠죠? 자, 여기서 한번 세컨 샷을 파5 세컨 샷 그린까지 220야드가 남았는데 한번 쳐보겠습니다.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샷, 샷, 샷.
Little.
찍었습니다.
Second shot이 조금 짧아 갖고요. 서드 샷은 이쪽 공략은 지금 그린이 위에서 내려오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일단은 한 50도로 해서 약간 굴리는 샷을 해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가게 해볼게요.
Nice shot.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